여러분의 시간과 돈을 아껴드리는 허트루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허트루입니다. 오늘은 좀 쉬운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좀 쉽지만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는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사에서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를 사용하시는데요. 파워포인트나 엑셀을 사용하실 때 위에 여기 상단에 보시는 메뉴 바를 없어지게 해놓고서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메뉴바가 사라지는 경우에는 특히 요 좌, 우측에 화살표를 이용하면 메뉴바가 사라져 버리거든요. 이렇게 되었을 때 많은 분들이 당황해서 이 메뉴바를 어떻게 다시 찾아야 되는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좌측에서 어떻게 찾아보려고 누르시다가 이렇게 리본 메뉴를 아래로 눌러갖고 리본 메뉴마저 다시 내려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럴 때 당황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당황하시지 마시고 메뉴를 찾는 법은 간단합니다. 우측 상단에 보면 이렇게 화살표에 메뉴 표시 옵션이 있어요. 이걸 누르시고 이 중에서 가장 밑에 탭 및 명령 표시를 눌러주시면 기존의 메뉴들이 다시 다 살아납니다. 이렇게 살아나고 제가 방금 내렸던 리본 메뉴도 좌측에 요 아래 하단 버튼을 누르시고요. 리본 메뉴 위에 표시를 눌러주시면 처음 초창기와 같이 메뉴 표시와 리본 메뉴가 다 나타납니다. 파워포인트도 마찬가지예요. 파워포인트도 이렇게 리본 메뉴 축소를 누르면 메뉴가 사라집니다. 이러면 많은 분들이 당황하시고 어, 메뉴가 어디 갔지? 라고 찾으면서 이것저것 누르시다가 결국 못 찾거나 검색을 통해서 확인하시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엑셀하고 파워포인트 동일하게 우측 상단에 어, 네모 박스에 화살표가 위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 리본 메뉴 표시 옵션이 나오고요. 누르면 동일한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탭 및 명령 표시를 누르면 아까와 같이 동일하게 메뉴 표시가 나옵니다. 이렇게 메뉴가 사라졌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찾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허트루였습니다.